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이 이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러 가는 주님께 구하기를 주님의 영광 중에 우리가 좌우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지금 무엇을 구하는지를 너희가 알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정말 이들이 자기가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 못합니까? 아니요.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영광을 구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나라에서 누리게 될 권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구하는지를 아주 잘 알고 있죠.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그들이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기대하고 있고 구하고 있는 것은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이걸 제자들이 잊어버렸습니다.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들이 얻게 될 것에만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죽으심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주님, 우리가 더 주님 잘 모신 거 알죠? 그러니까 저를 더 중하게 쓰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칫 이렇게 되기가 쉽습니다. 정말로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것만 생각하기가 너무도 쉽습니다. 하지만 그래서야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도 못한 채로 구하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늘 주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어제 제자들이 무엇을 구하는지 알지도 못했던 그 제자들의 모습과 전혀 상반되는 다른 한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갑니다. 여리고성은 예루살렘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큰 도시입니다. 약 40km 정도 미터 떨어져 있는데 이제 여리고성을 지나서 쭉 올라가면 예루살렘이에요. 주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지나가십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에서 예루살렘을 향하는 성문 쪽으로 이렇게 나가실 때에 그 문에 누가 있었냐? 소경 바디매오가 있었습니다. 바디매오는 주님께서 지나가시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꾸짖습니다. 조용히 하라. 하지만 바디매오는 잠잠히 있지 않습니다. 더욱 크게 소리를 지르며 주님을 부릅니다. 사실 이렇게 주님을 크게 부르고 있는 것은 사람들이 만류함에도 불구하고 더 크게 주님을 부르고 있는 것은 바디매오로서는 거의 인생을 건 도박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바디매오의 직업이 뭐죠? 거지입니다. 거지는 어떻게 해야지 먹고 삽니까? 사람들이 불쌍히 여겨서 동냥을 해줘야 먹고 삽니다. 그런데 지금 바디매오는 사람들을 불쾌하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꾸짖음에도 불구하고 더 크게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일이 지나고 난다면 사람들이 앞으로 바디매오에게 동냥을 해줄까요? 너 참 불쌍하구나. 그러고 적선을 해줄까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쟤는 말도 안 듣는 애야. 저런 애는 동냥받을 가치도 없어. 아마 이러지 않을까요? 바디매오는 분명히 이러한 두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그냥 말로 꾸짖은 것이 아니라 굉장한 위압감을 가지고 바디매오를 꾸짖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바디매오는 주님을 부릅니다. 이때를 놓치면 더 이상은 기회가 없을 것이라는 그런 절박함 때문이었을 겁니다. 주님의 은혜를 입어서 눈을 뜨고 싶다는 간절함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 절박함과 간절함이 바디매오로 하여금 모든 두려움을 떨쳐내고 주님을 부르게 만들었습니다. 주님께서 바디매오를 부르십니다. 그리고는 물으시죠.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이 질문은 어제 제자들에게 했던 질문과 똑같은 질문이에요. 바디매오가 말합니다. 랍비여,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디매오의 간청에 응답하셨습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즉시로 바디매오가 눈을 떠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차이 때문입니까? 왜 제자들의 요구에 대해서는 너는 지금 무슨 말하고 있냐? 넌 네가 뭘 구하는지도 모르고 구하냐? 이렇게 대답을 하셨고, 바디매오의 간청에 대해서는 그 즉시로 그의 원함을 들어주셨습니까? 어떤 차이 때문이죠? 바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차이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바로 이 바디매오처럼 누군가의 은혜가 아니라면 결코 살 수 없는 그런 절박하고 간절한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대속물이 되셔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것을 잊습니다. 잊어버립니다. 그걸 알고 있다라고, 그걸 믿는다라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굉장히 자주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버립니다. 그걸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주님께 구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또 이걸 알지 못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변하는 줄 아세요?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이 저 간절하고 절박한 바디매오가 부르짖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너 조용히 해! 그러고 꾸짖잖아요. 주님께서 정말로 원했던 그 간절하고 절박한 그 사람을 오히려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구하는 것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조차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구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뜻에 맞춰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뜻에 맞춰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시기를 원하는 것을 놔두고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것에만 한눈이 팔려 있으면 우리도 저들처럼 오히려 주님의 일에 훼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실의 필요를 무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지금 현실의 것들에 얽매이거나 휘둘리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매일매일 기도를 하면서 현실의 것만 구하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정말 주님이 주시기 원하는 것을 알고 있는지, 믿고 있는지, 그것을 원하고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스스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저 하늘의 영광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구원받은 자로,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를 통해 또 다른 누군가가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성격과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잘못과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 우리의 교회와 더 크게 이 땅과 선교사님들과 환자들과 아파하는 사람들과 죽어가는 사람들과 수많은 이야기들 속에 우리는 얼마든지 주님 앞에 주님의 뜻대로 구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주님의 원하시는 것들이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수많은 이야기들이 우리의 기도 속에 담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니라 주님이 기도의 주인이 되게 하십시오. 그 기도야말로 진정한 믿음의 기도이며 가장 하나님께서 받기를 원하시는 기도일 것입니다. 늘 주님의 오신 뜻을 생각하며 주님에게 우리를 맞춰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